은지 씨 한번 해보세요.
도레미파솔.
굉장히 조금 처음에는 정신이 없었죠.
밑에 살짝
잠깐만, 나, 나, 오지 마, 오지 마.
오! 이야. 자, 지금 이제.
아니, 봐봐요. 비슷하잖아요.
잠깐만요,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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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진짜 무서워.
아, 저거는 <laughs> 저거는 좀 따가웠어요.
봐봐요, 봐봐요.
그래서 저렇게 한 거죠, 네. 네, 오늘은 우리 라쿤 친구들을 만나볼 시간이죠.
라쿤, 아. 어, 라쿤은 진짜 캐릭터 많이 나오잖아요. 영화 그 어디서도 나오고 똑똑한 라쿤으로 나오고 저희가 아는 모두가 아는 놀이공원 캐릭터도 되고 그래서 되게 친근감 있고 진짜 그 캐릭터들을 잘 살렸더라고요. 똑같이 생겼던데요. 이 친구들이 지금 다 라쿤 캐릭터들이잖아요.
네네. 네네.
음.
그래서 확실히 봤을 때 친근하더라고요.
친숙하긴 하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로 들어가요.
네.
불러요. 어, 바로.
바로 좀 사장님 <laughs> 호출을 해야 될 것
바로.
네, 도와드릴게요.
같아요. 네.
네네.
어, 역시.
네, 도와드릴게요.
자, 자, 여기 하고, 여기 뒤에 하고, 저, 저희 세 번째로 갈게요. 어, 어, 어,
안녕. 어, 네, 지금 이제 너구리 친구들이 굉장히 이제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어. 막 날뛰고 막 점프해서 막 타고 이러는 건 아니죠?
어, 그럴 수 있는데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그래요. 근데 그 한 번도 안 했어요.
아, 이미 오늘 하루에 한 번 했나요? 아, 큰일 났네.
날다람쥐처럼. 잠깐만, 이거 점프할 것 같은 느낌이야.
이거 점프할 것 같지 않아요, 지금?
괜찮은지 아닌지를
뭔가 근데 좀 차분한 것 같은 느낌인데.
네.
그 순간에 애기들이 판단을 하죠. 약간 강아지랑 고양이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만했단 말이에요. <laughs> 이게 정말 라쿤이 맞나? 그 내가 알고 있던 라쿤의 크기가 이 정도가 아닌데 무서웠어요. <laughs> 저 너무 무서웠어요 처음에. 오, 지금 저한테 벌써 호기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 오. 아니, 내가 더 좋은 사람이야.
오늘 오는데? 안 왔어요?
얘들아, 나한테도 와.
이렇게 만져주는 걸 좋아하는지 뭐 그런 것도 좀 궁금한데.
예, 만져도 돼요?
네, 만져, 만지셔도 되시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네.
그러니까 저는 아까 얘기를 들었을 때
네.
이 너구리 친구들이 지능이 이제 동물 중에 팔 위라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지능이 높으면 우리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인기나 이런 것도 있을 것
네.
어, 어,
같아요.
네.
빵이야 하면은 막 그런 강아지들도 많이 하잖아요.
네. 빵이야. 어, 굉장히 기대하셨나 봐요, 우리 너구리들의 개인기.
네.
네, 네. 어, 건강하게만 저는 크길 바래서 따로 가르치질 않아가지고.
아,
음.
네, 그냥 간단한 거 도라나 뭐 손 요 정도는 하거든요.
그래요? 어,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그런 건 할지 모르겠네요. 캣 타는 거 제일 좋아하고요. 이렇게 엉덩이 쳐주면 퐁!
음.
퐁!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정말 만화 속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어.
귀엽다.
그리고 애들이 손을 잘 써요.
네.
놀이도 즐기고 또 이게 그냥 네 발로 뛰는 게 아니고 뭐 세 발로도 뛰고 뭐 네 발로 뛰다가 슬라이딩도 하고 별의 별 노래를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되게 똑똑하다. 한 가지 기구로 저렇게 많은 다양한 놀이를 하다니.
그리고 에너지가 너무 넘치네요.
와.
아까 사장님이 그러셨는데 에너지가 비글의 이십 배래요.
비글미 있다고 하는데 비글의 이십 배라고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비글보다 더 심한 친구들한테 이 너구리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라크.
이 나, 라쿠나 이러면 될 것 같아요.
라쿠미, 라쿠미, 라쿠미.
예.
얼굴을 보면은 아, 봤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긴 한데 라쿤이 조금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원장님, 라쿤이 어떤 친구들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너구리하고 라쿤하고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헷갈려요. 네.
사실은 다른 종이거든요. 너구리는 개과고 라쿤은 그냥 라쿤과예요.
아, 아예 과도 다른 거네요.
오.
예, 그래서 그 과 자체가 엄연히 다르고, 근데 이제 특징도 비슷해 보이는데 꼬리가 너구리는 같은 색이거든요.
오. 아, 맞아요.
회색인데 라쿤은 줄무늬하고 이렇게 모양이 좀 있잖아요.
라쿤은.
네네.
줄무늬가 있어서 그렇게 구분하시면 편할 것 같고, 전에 미어캣은 좀 작았잖아요.
네.
근데 라쿤도 한 오 킬로그램에서 이십오 킬로그램까지 되게
네네.
어.
넓어요, 몸무게가.
음.
그리고 크기도 뭐 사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사십 센티미터까지. 일 미터 사십이면 사람처럼 큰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종류도 되게 넓고, 수명은 보통 야생에서 큰 애들 오 년 정도라고 해요.
음.
근데 이제 지금 저 실내에서 저렇게 케어를 잘하면 십오 년까지도 산다고 하고요.
어.
십오 년.
음.
네, 근데 락, 그렇죠.
강아지랑 비슷하네요.
네.
음.
근데 제가 들어보니까 사장님이 계속
네.
네.
이제 우리 라쿤들이 지능이 높다는 거를 계속 강조를
네.
음, 맞아요, 맞아요.
하시더라고요.
다 똑똑하다고.
그래서 어느 정도로 이렇게 지능이 높길래 이렇게 계속 말씀을 하시지 해서 조금 의문점이 들었거든요.
음.
그 강아지와
네네.
어.
라쿤을 비교했을 때 어, 지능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네, 굉장히 좀 궁금하거든요.
어, 궁금해요. 네.
뭐 개체 차이는 서로 다르겠지만 만약에 평균적으로만 한다고 했을 때는 라쿤이 조금 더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오.
강아지, 고양이가 보통 육십, 칠십 아이큐가 그
오.
네.
네.
정도인데 라쿤은 한 팔십 정도?
팔십이요?
예.
팔십?
저랑 별로 차이 안 나는데요?
아니, 팔십? 백 안, 백 안 넘는 사람도 많잖아요.
아, 음. 아, 그래서 이런 집중력이라든지 어떤 그런 면에서 라쿤이 강아지보다는 조금 더 높지 않겠냐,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요즘.
뽀미, 뽀미 이름 불러주세요. 뽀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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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저 모습이 되게 귀엽더라고요.
네. 나 힘들다 이거죠. 한 번 돌고 나서 쉰다 약간 이런 느낌?
예.
아, 저는 그냥 모든 게 다 무서운 사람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사실 조금 생각보다 덩치가 좀 커서 그 막 주의 안내장이 있는 거예요. 경고문 같이. 그래서 혹시라도 막 확 그렇게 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되게 친근했어요, 애들이.
아이고, 우리 애기.
어,
이때 사고가 발생합니다. 마이크를 얘네가 끈을 좋아한대요. 저희 우리 감, 저희 감독님 카메라 내려놓으시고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laughs> 마이크를 사수하기 위해서.
아이고, 우리 애기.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우리 애기.
이 신기해가지고 자꾸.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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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땡- 오히려 땡겨.
어, 또 발랐어.
아, 이거를.
아.
아, 아우, 알았어, 우리 애기. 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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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한 번.
이게 신기하구나.
아, 자.
이거 정말 순수하게 리얼입니다.
아,
뭐 연출 하나도 없이 굉장히 저때의 상황을 잘 편집해 주셨네요.
네. 저희
네.
카메라 흔들리는 거 보셨죠?
그냥 저를 좋아해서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막 이렇게 주머니를 하는 느낌이지 저를 뭔가 이렇게 해치거나 그런 느낌 전혀 아니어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 해맑은 호기심 많은 그 표정들이. <laughs> 카메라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청포도랑 블루베리 좋아해.
어머, 좋아한다.
네, 그래가지고 보세요.
어, 벌써부터 좋아하는데.
밤이 돌아, 밤이, 밤밤, 밤밤, 밤이 돌아, 밤이 돌아, 밤이 돌아주세요.
어머, 손으로.
밤이 돌아. 옳지.
어, 아니, 약간 손을 이용하네요, 확실히.
밤이. 네, 손 쓰는 걸 좋아해요.
아.
<laughs> 카메라를 되게 좋아했어요.
제 곁에 있는 겁니다.
오.
예, 다른 사람 곁이 아니라 제 곁에.
아, 그래요?
예.
쑤셔요?
예.
아직, 아, 아직 있어요? 거기 청포도가?
네, 있어요. 아직 있어요. 어, 꺼내 갔다.
예, 예, 예.
오.
네. 그래서 얘는 또 식성이 좀 까다로워서 블루베리 좋아하고 얘는 청포도 좋아하고 그래요.
그 라쿤 친구들은
와, 그.
네.
먹을 때도 이렇게 만져도 되나요?
네. 네, 그럼요.
어.
얘네는 순해가지고 엉덩이랑 꼬리 부분 만지면 되게 좋아해요.
아.
우리 강아지 친구들은
네.
먹을 때, 오.
저를 막 물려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얘네는 순해가지고 먹을 때도
먹을 때 만지면.
어머, 어머.
괜찮아요.
아니, 이게 토실토실 너무 귀엽다.
네. 청포도 다시 넣어드릴게요.
네.
또 여기, 여긴 또또또또가 아니어서. <laughs>
갑자기 미어캣은 이미 갔다 왔는데 저기서 뚜루루루 하고 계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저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냥.
오.
오.
블루베리, 블루베리, 여기 블루베리.
우와.
어, 라쿤 친구들이 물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부터는 조금 이제 물놀이, 같이 할 수 있는 물놀이를 좀 준비해서 어, 해보려고 합니다. 수영까지는 아닌 것 같고 <laughs> 여기 안에서 작게 할 수 있는 그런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준비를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laughs> 그러면요? 어. 네. 아우, 아우. 음, 없어, 없어.
네네.
사장님, 그럼 바로 한번 저희
물놀이.
네네.
친구들이랑 물놀이 한번 해볼게요.
자, 얘들아, 물놀이 하자.
네.
자기네들이 씻어서 먹어요.
네네.
과일을.
밤밤, 이게 뭐야?
밤밤.
밤밤, 물놀이, 물놀이. 네, 잡아주셔야 되세요.
야, 왔다!
애기들이 물을, 물을
와, 오.
네, 이거
뒤집을 수 있어가지고.
어머머.
네.
음, 힘이 그렇게
네.
<laughs> 엄청
장사예요?
네, 충분하죠.
귀엽다.
오.
뒤집어서 이게 저희 이제 물벼락 맞을 수도 있어서 잡아주셔야 되세요.
아, 뭔가 이렇게 찾으려고 탐색하는 듯한.
오.
네네.
아, 그 아까, 와, 발가락에 털이 있어요.
네, 있어요. 이렇게 있어가지고, 네, 그걸로 감지를 이렇게 해서 손이 예민해요.
음.
음, 이게 먹을 때도 만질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데요?
네.
그니까요.
강아지들은 진짜 헉, 물을
얌전해요. 물을 좋아해.
오.
네, 라쿤이 의미가
좋아하네요.
네.
씻어먹는 곰이란 뜻이에요.
아.
씻어먹는 것 자체를 좋아하는데 이제 사람이랑 커가지고 이게 좀 막 그렇게 본능이 발달돼
네.
어, 어.
있진 않는데 물을 좋아하긴 좋아해요. 강아지에 비해서는.